오늘 왜 이렇게 이쁘게 입었어?
진짜? 예뻐? 다행이다. 가자.
반응 뭔데? 밖에 쌀쌀해.
응, thank you. 이걸 왜 날 줘?
가져. 너 얘 좋아하잖아.
내일 봐.
집까지 데려다 줄게.
나 가고 싶은 데 있었는데 여기도 진짜 맛집이래. 여기 봐봐.
어디?
여기도 맛집인데 여기랑 가까운 거 같던데? 인형 따주라.
저거?
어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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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형 엄청 큰 거 저거. 나 갈래.
기가 막히네.
야, 얘 밖에서 마시면 더 금방 취해.
아, 줘, 내놔.
너 이제 그만 마셔. 이거 재워야겠다.
나?
너무 피곤하네. 간다.
아, 어, 어. 조심히 가.
발도 따다 줄 수 있어.